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지난밤에 귀여운 강아지와 함께 뛰어노는 꿈을 꾸시거나 충직한 개가 여러분을 지켜주는 꿈을 꾸시고 그 의미를 궁금해 하셨나요? 바로 그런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개꿈의 기본적인 의미. 개는 인간의 가장 오래된 친구로 충성심과 사랑을 상징하는 동물이에요. 꿈에서는 주로 인간관계, 보호, 그리고 충실함과 관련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 충성심과 믿음을 상징합니다. 개는 예로부터 주인에게 충실한 동물로 여겨져 왔어요. 꿈에서 개가 나타나는 것은 여러분 주변에 진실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거나 여러분 자신이 누군가에게 충실하게 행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보호와 안전을 의미합니다. 개는 집을 지키고 가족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꿈에서 개를 보는 것은 여러분이 안전하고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거나 누군가를 보호해야 할 상황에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셋째, 순수함과 무조건적인 사랑을 나타냅니다. 특히 강아지는 순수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상징해요. 꿈에서 강아지가 나타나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순수한 감정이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상황별 개꿈의 해석. 이제 더 구체적인 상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강아지와 함께 놀아주는 꿈. 귀여운 강아지와 즐겁게 놀아주는 꿈은 현재 여러분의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한 상태라는 의미예요. 특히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만남이나 즐거운 소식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가 꼬리를 흔들며 반겨주는 꿈. 개가 꼬리를 흔들며 여러분을 반겨주는 꿈은 주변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는 의미예요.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을 암시합니다. 개에게 물리는 꿈. 개에게 물리는 꿈은 인간관계에서 주의해야 할 시기라는 경고의 의미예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강아지를 안고 있는 꿈. 작은 강아지를 품에 안고 있는 꿈은 새로운 책임이나 보살펴야 할 일이 생길 것을 의미해요. 특히 임신이나 출산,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개가 짖는 꿈. 개가 크게 짖는 꿈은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한다는 의미예요. 평소 무시했던 조언이나 경고를 다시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개에게 먹이를 주는 꿈. 개에게 먹이를 주는 꿈은 여러분의 베푸는 마음과 관대함을 나타내요. 특히 봉사활동이나 기부 등을 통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잃어버린 개를 찾는 꿈. 잃어버린 개를 찾아 헤매는 꿈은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거나 그리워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나 가족과 다시 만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개가 죽는 꿈. 개가 죽는 꿈은 슬픈 꿈이지만 실제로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래된 관계나 상황이 끝나고 새로운 단계로 넘어갈 때라는 신호입니다. 여러 마리의 개를 보는 꿈. 많은 개들을 한꺼번에 보는 꿈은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을 의미해요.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개와 함께 산책하는 꿈. 개와 함께 평화롭게 산책하는 꿈은 현재 여러분의 삶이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상태라는 의미예요. 특히 건강과 관련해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태어나는 꿈. 강아지가 태어나는 것을 보는 꿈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상징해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시작될 것이라는 좋은 징조입니다. 개가 말을 하는 꿈. 개가 인간처럼 말을 하는 꿈은 여러분의 직감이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때라는 의미예요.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개꿈을 꾸셨을 때의 조언. 개나 강아지 꿈을 꾸신 후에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인간관계에 더욱 신경 쓰세요. 개는 관계를 상징하는 동물이에요. 평소 소홀했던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진심 어린 관심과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충실함과 성실함을 유지하세요. 개의 충성심처럼 여러분도 맡은 일에 대해 끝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자세가 더 큰 신뢰와 기회를 가져다 줄 거예요. 순수한 마음을 잃지 마세요. 강아지의 순수함처럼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작은 친절과 배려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보호해야 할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 개가 가족을 보호하듯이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들과 가치들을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때로는 용기 있는 행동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직감을 믿으세요. 개의 예민한 감각처럼 여러분도 직감과 본능을 믿고 따라보세요. 특히 사람을 판단할 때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첫 번째 감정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개와 강아지가 나오는 꿈의 다양한 의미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개꿈은 대부분 인간관계와 관련된 의미를 담고 있어서 이런 꿈을 꾸셨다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좋은 기회로 삼으시면 됩니다. 다만 꿈해몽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각자의 상황과 마음 상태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해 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가 꿈에서 본 그 충직한 강아지처럼 인생에서도 진실하고 따뜻한 관계들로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에도 좋은 꿈 꾸세요.